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아, 갑자기?
<laughs> 지금 인사해.
아, 여러분, 예, 우리가 좀 수다에 빠져 있다 보니까.
어, 카메라 뒤야. 맞아요. 서영 언니 채널에 진짜 오랜만이거든요.
그치.
저희가 언제 2년 전인가?
2년 전이지.
그럴 때 있거든.
어, 어,
나는 왜 남들이 경험하지 못한 거를 왜 어린 나이에 뭔가 나만 많이 경험하는 것 같을 때가 있었니?
아, 어, 어,
막 나만 힘든 것 같고, 나한테 왜 이래?
어,
나는 왜 이렇게 경험을 안 해도 되는 거야? 나 이 나이에 나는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것 같지?
음,
라고 생각할 때가 있거든. 근데 그럴 때마다 아, 그래.
어,
남들보다 먼저 했다.
음.
<laughs> 어,
되게 긍정적이다. 어,
그러면서 치유하지. 그 치유가 되고 회복을 하는 거죠, 언니.
어, 어, 음,
그래서 진짜 슬픔은 최대한 빨리 조금 가져가야겠다. 근데 나랑 사람인데 왜 안 슬프겠어, 언니.
어,
근데 슬플 때도 있지만 최대한 빨리 조금만 가져가자 하고 노력하고 회복하고 하지.
그치, 그치. 음, 어,
근데 나름 그 회복하는 과정에서도 힘들어. 근데 그런데도 회복하고.
그치. 음.
음,
또 인간관계에도 참 그런 게 있어. 사람들이 항상 얘기하는 게 인간은 혼자 살 수 없는 동물이라고 하잖아.
음, 음, 음.
항상 공동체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 가끔 가다 보면은 혼자 남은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정말 많이 들 때가 있거든.
아, 맞아.
어, 그리고 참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상대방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안 좋게 생각할 수도 있고, 그런 거를 다 하나하나 맞추고 살려면 너무 힘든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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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자꾸 혼자 방에 들어가서 숨어 있게 되고, 사람을 안 만나려고 하고.
음, 음,
그러니까 결국에는 나도 정말 인생에 대해서 정말 많이 고민을 해.
음, 음,
어, 근데 너처럼 이렇게 뭔가 안 좋은 일이 겪었을 때, 어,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잖아.
음,
근데 그걸 오히려 또 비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서 좀 더 자신을 좀 더 괴롭히는 그런 성향이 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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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게 나거든. 나도 처음에 겪을 때는 왜 나만 그러지?
음,
왜 나한테 그러지? 이랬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나도 그게 인간 수업이 정말 돈으로 살 수 없는 그런 경험이 되더라고.
음, 음, 음. 그치. 그런 정말 너무 큰 경험인 것 같은데 그걸로 해서 나는 또 하나 더 성장하고 그리고 또 사람들을 보아가는 눈이 더 나아지고 근데 그걸로 해서 내가 뭔가 힘듦이 있다고 해서 사람을 무서워하고 피하진 않아, 언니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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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
나는 더 만나. 그걸로 사람들을 만남으로 해서 회복이 돼.
어. 멋있다. 어, 어,
회복이 되고 두렵진 않아. 그래서 뭔가 항상 생각하는 게 그 인간관계에서 어려움이 있을 때도 있지만 만나 그 헤어질 때도 뭔가 누군가가 떠날 때도 슬퍼하지 말고 누군가를 만날 때도 두려워하지 말자 뭔가 <laughs> 이런 걸로 되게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해, 언니.
음, 어, 어, 야, 어,
그래서 그 사람들과 어떠한 사람들과 만나면서 나는 너무 긍정적인 사람이 될 때가 있고 행복할 때가 너무 배가 될 때가 있거든, 언니.
어,
그래서 항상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만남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, 나는.
아, 어, 어.
음,
그러니까 건강한 거지.
음.
정말 생각이 나이스한 사람이야. <laughs> 어, 어, 음,
그러면서 회복이 되고 또 치유가 되고. 이제 가끔 또 근데 홀로 있을 때는 또 그런 생각도 하지.
어.
인생은 혼자인가 하다가도 <laughs> 어, 혼자인가 하다가도 아, 내가 사람들 만나면서 또 즐겁잖아.
아, 그치. 그치.
그 속에서 즐거움을 찾더라고, 언니.
어, 어, 음.
그래서 그거면 됐지. 그리고 아, 행복했다 하고 <laughs> 그러고 그러지.
아, <laughs> 어,
그리고 또 막 이렇게 하면서도 누군가를 이렇게 본받으면서 하다가도 또 누군가를 질투할 때도 있어.
음.
나도 사람이다 보면.
아, 그치. 어, 어쩔 수 없어, 이거는.
그러다가도
본능이야.
딱 돌아서서는 아니야.
어,
질투하면 지는 거야.
아, 음, 음.
<laughs> 어, 지는 거야. 너 질투하고 있어. 더 잘해야지.
아, 어, 그치.
<laughs> 일어서야지. 어, 어.
맞아. 그 질투도 잘못 사용하면은, 어, 또 자기를 괴롭히는 게 되거든.
어, 맞아.
어, 비교하고 막,
내가, 내가 나랑으로 가는 길이더라고, 언니.
맞아.
그래서 최대한 그 회복하는 그거를 방법을 많이 나름 찾고, 아, 정말 그런 좋은 생각을 많이 하려고 하는 것 같으니.
어, 음, 좋다.
그냥 자, 그럼 또 아무것도 아니더라고. 그럼
어,
어떤 사람이 막 밉다가도 너무 예뻐.
음. 아, 어, 진짜?
<laughs> 어, 어떤 사람이 너무 밉다가도
어,
예뻐.
어, 진짜.
진짜로. 그런 나의 생각을 막 이렇게 진짜 빠져가지고 진짜 나쁘다 막 이렇게 생각하고 할 때는 나도 막 죽을 것 같았니.
와, 소름 돋는다. 어, 어, 어,
그러다가 나의 그 생각을 막 바꾸고 긍정적인 생각하다 보면은 그 미웠던 사람이 너무 예쁘고 너무 행복했으면 좋겠다.
어, 음, 어,
막 응원을 해.
아, 와, 어,
그 응원한다 하고 이제 그 응원하는 노래도 듣고 이제 혼자 신나는 노래도 듣고 춤도 춰.
아, 야, 너는 어떻게 나이도 어린데 생각이 진짜 어른스러워.
어. 그 이제 많은 그 사실 방송이니까 이제 뭐 말 못하는 이런 부분도 많지만 나름 이렇게 한 살 한 살 경험을 쌓아가면서 또 그 속에서 사람들을 만나면서 배워가는 것 같아.
어, 어, 응, 응.
응,
그러니까. 근데 나이 먹었다고 해서 너처럼 이렇게 <laughs> 긍정적으로 생각하지도 않아.
응, 응,
어, 근데 진짜 되게 성숙한 어, 그런 생각인 것 같아.
응, 응.
나도 좀 배운다, 야.
<laughs> 배웠어, 언니.
어, 배운다. 어. 왜냐면 나는 자꾸 틀어박혀.
아, 틀어박지 마.
안 나와.
아니야. 그러면 너무 힘들어. 틀어박.
응.
나도 언니 틀어박자면 틀어박지. 막 엄마한테 죄진 것 같고, 아빠 생각하고, 나 때문에 아빠가 돌아가시고, 엄마한테 너무 미안하다.
아, 아,
뭐 그냥 구석에 놔도 들어가서 처박고 싶지.
그치. 아,
<laughs> 하루에 이제 그런 생각하면은 순간에 빠지더라고, 언니.
맞아.
그러다가도 아니야, 내가 탈북할 때를 생각해야지.
음,
왜냐면 탈북할 때 막 그런 너무 긍정적인 생각으로 탈북했거든, 언니 내가.
아,
내가 지금 탈북하면서 부모님이 나 때문에 힘들어지겠구나.
어,
근데 엄마 아빠니까 진짜 내가 조금만 조금만 불효가 되겠다고.
아,
좀 그 죄를 짓겠다. 조금만 용서해달라 하면서 조금만 힘들라고.
어, 아,
내가 금방 모셔올 테니까 조금만 힘들어 달라라는 그런 긍정적인 마음으로 떠났거든.
어, 어,
그 탈북할 때를 떠올리면서 내가 막 이렇게 힘들어하고 구석에 들어갈 때 너 탈북할 때 뭐라고 너 어떻게 생각했냐? 너 이러고 있으면 부모님이 좋아하겠냐?
어,
빨리 잘 돼서 엄마 빨리 모시고 와야지 뭔가 이런 생각? 이제 틀어박다가도 또 그런 탈북할 때 그 생각하면서 일어나지.
어.
이 언니 힘들어도 탈북했잖아 우리는.
그치.
<laughs> 그때를 떠올려야 돼. 그보다 더 힘든 게 뭐가 있겠어.
맞아. 맞아, 맞아.
어,
어, 근데 그런 게 되게 인간관계가 참 힘들어.
음, 음, 맞아.
어, 어.
그 나는 또 엄마잖아. 엄마는 강하잖아.
아, <laughs> 엄마는 강하지.
어, 엄마는 여성은 강하죠.
여성은 강한 여자야. 어, 맞아.
응.
아휴,
그래서 나와서 사람도 만나고 하면서 치유가 또 되고 또 거기서 또 안 좋은 사람 만났으면은 또 그것도 아 그랬구나 하고 또 가세요 <laughs> 버리면 돼요.
음, 음. 아, <laughs> 보내드려, 보내드려.
어, 어, 가세요.
가세요. 어, 어,
<laughs> 그리고 또 뭐 내 인생에서 또 남아주면은 또 너무 감사하고.
어. 음, 좋다.
음.
오랜만에 이렇게 만나니까 또 좋네.
맞아, 수다 떨고 재밌다, 언니.
어, 어, 맞아.
<laughs> 그래서 사람을 만나면서 또 그런 이제 긍정적인 그런 생각도 많이 하고, 그리고 혼자 있으면은 진짜 나쁜 생각도 들고 막 그러잖아.
응, 음, 그치.
근데 그게 사람들 만나면서 또 이제 좋은 생각도 하게 되고 막 그러는 거지.
음, 어, 나도 이제 슬슬 나와야 되겠다.
나 언니.
<laughs> 슬슬 나와야 되겠다.
<laughs> 아, 나아야 돼.
그러니까 이게 나도 틀어박히는 스타일은 옛날은 아니었는데 주변에 그런 친구가 한 명 있었어.
응, 응,
그러니까 만나면은 항상 힘들다, 뭔가 이런 게 자꾸 부정적인 얘기를 해줘.
응. 응, 응, 응. 응.
그러면 위로를 하잖아.
아, 음,
어느 순간 지치더라고, 내가. 그래서 얘는 왜 자꾸 나만 만나면 부정적인 얘기만 하지?
아,
이러면서 아, 나는 그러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거든.
응, 응.
근데 사람이 힘들면 누군가를 만났을 때 그게 티가 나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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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어, 그걸 꾹꾹 참아야 되잖아.
맞아.
그러니까 그러고 싶지 않아서 더 틀어박혔던 것 같아.
아, 아, 그러긴 하지.
그러다 보니까, 어,
왜냐면 그게 있는 것 같아. 누군가를 만나면 그 힘듦이 티가 나니까 막 말해야 될 것 같잖아, 언니.
어, 어,
근데 그게 나의 힘듦을 말을 함으로써 내가 다 떠벌리고 다니는 거잖아.
어,
어, 그 다음에 그게 또 후회가 되니까. 그래서 나도 근데 그래서 내 입으로 떠벌리고 다닐까봐 내가 힘들 때는 혼자 막 극복하려고 하고, 그래.
그치, 어, 어,
그래서 잘 웬만하면 떠벌리지 않아. 근데 사람을 또 만나면서 그냥, 그냥, 그냥 힘들었는데 지금 그냥 회복됐어요?
음, 음, 음,
그리고 또 막 해맑아. <laughs> 그럼 에이, 그래 또 힘들었는데 그럼 또 그 지인들도 사실 나의 힘듦을 내가 입으로 얘기를 하지 않으니까 굳이 물어보진 않지만 어 힘들었구나 하고 최대한 이제 나를 같이 응원해주고 놀아주고 하니까 이제 너무 또 감사하지.
음, 음, 음,
뭔가 내가 우울해 있고 뭔가 기분 나쁜 거 티가 나는데도 상대방 입장에서 나를 만났는데 얼마나 또 불쾌할 수도 있잖아, 언니.
음,
근데 그래도 같이 놀아주고 막 이러니까 또 돌아와서는 아, 오늘 즐거웠다.
그치.
너무 고마웠다.
음, 어, 음,
나랑 놀아줘가지고 또 이렇게 생각하고. 그래서 힘들면 막 혼자 집에서 이렇게 다 어느 정도 준비가 된 다음에 또 사람 만나기도 해. 내 입으로 떠벌릴까 봐.
음, 그치.
어,
그치.
해방하고.
음,
응. 근데 뭐 또 막 그 힘듦을 사실 뭐 얘기해봤자 다 해결되진 않잖아. <laughs> 그러니까 그 말함으로써 또 생각하게 되고 스트레스 받고 하니까 음, 나오세요.
그렇지. 그치. 어, 그러니까 결론은 사람을 많이 만나야 된다.
어, 맞아, 맞아.
뭐 그런 거지.
어, 두려워하지 않고 또 만나면서도 회복도 되고 그중에 또 좋은 사람이 나타날 수도 있고 또.
어, 어.